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가열 연막기 설계가 이제 끝나서 어, 요 설계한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가열 연막기는 그 이 통이 두 개입니다. 어, 이유는 뭐냐면 하나는 약통이고 하나는 그 물통이에요. 어, 뭐냐면 약을 쓰다 보면 이제 그 이 가열 연막기에 이 그 가열부가 이제 막히게 되는데, 어, 요 세척수, 물을 가지고 세척수를 사용해서 이제 어, 자동으로 예, 뚫게 되는 거예요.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이 가열 연막기에서 가열을 하게 되면 하는 동시에 이게 이제 그, 그 관, 관 벽에 많이 묻더라고요. 우리가 예전에 보면 이제 설탕 뽑기 해, 해보면 설탕 같은 거를 이렇게 막 가열하면은 이제 막 끈적끈적한 게 막 붙죠. 예, 연기도 나면서. 그래서 이런 그 세척수, 한 번은 이제, 어, 우리가, 어, 그 방제에 필요한 약을 이제 이쪽에서 분무를 하는 거죠. 그리고, 어, 또 요거 한 번 분무하면 그 다음에 물이 들어가 가지고 또 관을 세척을 해주고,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이제, 어, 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쪽에 그, 그 히터에 있는 그 관이 막힐 적이 없죠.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셔도, 예, 어, 막히면 바로 뚫고, 막히려고 하, 스케일이 쌓이면, 슬러지가 쌓이면 또 바로 뚫어서 항상 여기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게끔 하는 것이 이번 우리가 개발한 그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예. 어, 이것도 이제 이러한 특징들이, 어, 저희가 이제 특허를 출원을 했어요. 예. 특허를 출원을 해서, 어, 이렇게 그 문제가 안 생기는, 또 막히는 걸 뭐 또 뚫어야 되니까 또 피곤하시죠. 예. 그러한 것을 아주 편리하게, 예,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설계가 다 끝나서, 예, 이제 중국에서 그 저 레이저로 이렇게 그 따는 거기다 맡기고 절곡도 해서 이제 제품이 며칠 있으면 나올 거예요. 시제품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지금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또 테스트도 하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이제 이곳에서 그 가열 연막기를 생산하려고 지금 이제 공장을 다시 그 내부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.